모든 관계가 영원할 필요는 없습니다. 누군가는 잠시 스쳐 지나가고 누군가는 한때 머물다 떠납니다. 그리고 아주 드물게 끝까지 곁에 남아주는 사람이 있습니다. 모든 관계가 깊을 필요는 없고 모든 만남이 아름답게 끝날 필요도 없습니다. 그것은 지극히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어떤 인연은 필요에 의해 시작되었고 서로에게 이익이 되기 때문에 가까워지기도 합니다. 때로는 감정보다 계산이 앞설 수도 있죠. 그렇다고 해서 그 관계가 모두 나빴다고 단정 지을 수는 없습니다. 그 시간 동안만큼은 분명 진심이었을 수도 있으니까요. 상처도 깊었을 것입니다. 그러니 이제는 모든 인연을 붙잡으려 애쓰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떠난 사람을 미워하지 않으셔도 되고 남은 사람에게 억지로 기대지 않으셔도 됩니다. 당신 자신과의 관계를 조금 더 다정하게 단단하게 이어가 주시면 됩니다. 오늘은 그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